할렐루야. 예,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다. 오늘 말씀은 한쪽 말만 들으면 큰 비극이 일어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던 것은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고자 하는데, 레위인이 집을 나간 자기 첩을 데리고 이렇게 왔을 때 곧바로 오지 못하고 또 늦게 출발을 했기 때문에 해가 질 무렵에 출발을 해서 자기가 살고 있는 집까지 이르지 못하고 베냐민 땅 같은 하나님을 믿는 동족의 땅 기브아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또 엄청난 변을 당하게 되었는데, 그 지역 사람들이 자기가 묵고 있는 한 노인의 집으로 찾아와서 문을 두드리면서 동성애 관계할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사실 동성애를 요구할 정도로 이렇게 강하게 그 시대의 상황이 많이 타락하고 있음을 또 보여주게 되는데, 그때 노인이 자기 딸과 또 시집을 가지 아니하는 딸과 또 이 레위인의 첩이 있으니 마음대로 하라. 하지만 이 남자만큼은 손대지 말라라고 요구를 했지만 끊임없이 두드리면서 이 남자를 내어놓으라 이렇게 해놓으니까 자기 신변의 위협을 느꼈던 이 레위인이 자기 첩을 바깥으로 내던지고 문을 걸어 잠그는, 사실은 기브아 족속들도 너무나도 심각한 문제가 있었고, 또 레위인도 이란 자기 신변의 위협을 느꼈을 때 그래도 끝까지 자기의 첩이지만 아내라고 한다면 지켜내고 죽더라도 지켜내야 되는 그런 일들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혼자 살겠다라고 문을 열고 자기 아내를 바깥으로 내던지는 일들, 밤이 새도록 그의 첩은 윤간을 당하고 그 다음날 아침 가운데 죽은 시체로 발견되게 되었습니다.
레위인은 이 여인에 대한 태도, 그리고 문을 열고 밖에 나갔을 때 정말로 일말의 이 여인에 대한 안타까움과 미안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는 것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문을 연 것은 그 여인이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걱정하는 그런 부분보다는 문을 열고 내가 가야 할 곳이 있기 때문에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드러내고, 또 흔들려 깨우면서 일어나지 아니하자 죽었다는 것을 발견하고 슬퍼하거나 마음이 아파하는 부분들은 전혀 없고, 그 시체를 자기 나귀에 태우고 집으로 돌아가서 12 부분들을 나누어서 이스라엘 지파에 보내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 내용의 전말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지파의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받았던, 오늘날로 본다라고 하면 이걸 갖다 택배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받았던 12등의 내용들을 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하는 일들을 경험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일들이 베냐민 지파가 했다, 베냐민에 속해 있는 그런 기브아 족속 사람들이 했다라고 이런 내용들만 듣게 되니까 엄청난 감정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전 총회가, 우리 교회 내에도 총회가 있지 않습니까? 각 지교회, 예를 들어서 원주 가곡교회, 또 원주 중국교회, 예를 들어서 이 지역 안에 있는 지교회의 그 당회가 있습니다. 당회가 모인 곳이 이제 노회가 되고, 노회가 전 1년에 한 번씩 전체적으로 모이는 것이, 1년에 두 번씩 모이는 것이 총회가 되는데, 그러한 형제들처럼 이스라엘의 전 지파, 12지파의 총회가 모이게 되었는데, 이러한 끔찍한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않습니까? 처리하기 위해서 미스바라고 하는 곳, 여러분 미스바 기억나시나요? 미스바. 사무엘 시대 때 정말 미스바 때 회개 운동이 일어났던 미스바에 모여서 이 일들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고 왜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그러면 우리 이스라엘 지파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 문제를 처리해야 될 것인가를 해모하기 위해서 미스바라고 하는 곳에 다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온 백성이 이스라엘의 미스바에 모이게 되었는데, 보병이 칼을 뽑아내는 보병이 40만이 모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읽다 보면 총회가 구성이 되려고 하면 12지파가 다 모여야 되는 상황인데, 총회가 모였다라고 하는 말은 있고 이제 이 일들에 관해서 회무가 진행이 될 겁니다. 회무가 끝이 나는 결의된 내용에 의해서 그 결의된 결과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일들이 진행이 될 터인데, 그런데 총회가 모이고 구성이 되었지만 그 구성된 상황 앞에 뭐가 진행되는가 하면 40만 명의 칼을 빼는 보병들이 준비되었다는 것이 오늘 2절 끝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총회 가운데는 11지파는 모였지만 한 지파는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지파가 빠지게 됩니까? 베냐민 지파가 빠지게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베냐민 지파에게는 소집령을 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소집령을 내지 아니하고 11지파에게만 12등이 몸의 시신을 보내었지만도 이 소집 명령은 이때 당시 사사시대라고 하지만도 오늘 본문 가운데 미가 이후의 상황 가운데는 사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사가 없었고 아마도 이 소집령에 관한 부분들은 제사장이 소집을 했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총회가 진행을 할 때 전체가 다 모이지 않고 전체가 모여서 이 일들이 어떻게 진행, 총회는 어떻게 보면 재판에 관한 부분들이 포함이 됩니다. 재판이 진행이 되려고 하면 원고가 있고 또 피고가 있는데 이 사건에 관한 원고는 레위인은 포함이 되었겠지만도 레위 원고와 관련되는 피고가 참여하지 아니할 때 한쪽 이야기만을 듣고 진술을 듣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오늘 그러한 내용들이 전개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이 시대가 사사시대이지만도 구성상으로는 지금 20장 또 내일 본문이 21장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상황인데, 이제 사사기 끝이구나라고 생각이 되겠지만은도 실제로 내용을 읽어보면 사사기가 끝나는 지점이 아닌 사사기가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가 하면 오늘은 20장 16절을 읽었지만 20장 28절 말씀 가운데 보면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있던 시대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비느하스가 있는 시대는 언제입니까? 여러분, 민수기 24장 25장 말씀 가운데 보면 이스라엘 나라 땅 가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상황 가운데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서 염병이 24,000명이 죽어가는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그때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염병을 일으키게 되었던 이스라엘 마지막 시대의 그런 엄난한 사건들에 관해서 용기 있게 그 부분들을 처리하는 상황이 드러나게 되는데, 그때 그 중요한 문제를 해결했던 사람이 바로 비느하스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있던 그 비느하스라는 사람, 그 사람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사기가 시작되기 초기 가운데의 상황임을 오늘 성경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장군이 죽고 여호수아 장군이 없는 그 사사기 초기의 시대, 그때 그 당시 가운데도 비느하스가 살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없었지만도 여호수아의 말을 잘 따랐던 이스라엘의 대표격인 장로들이 살아있는 시대, 그때는 무슨 일이 있으면 서로 야단도 치고 그리고 잘 모이던 때였습니다. 지파들끼리 단합도 잘 되던 때였습니다. 아직까지 신앙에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외부적으로는 해무도 잘하고 회의도 잘하고 단합도 잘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도 내면 가운데는 신앙적으로 그렇지는 못했습니다. 미가의 종교 우상숭배, 미가의 종교를 둘러싼 일련의 사건도 이때 일어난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삼아 종교 행위를 또 벌이게 되고, 또 레위인이 자기 자신의 그런 직분을 소홀히 여기고 있는 그런 상황도 드러내고 있고, 또 이러한 시대 가운데 레위인의 첩 사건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볼까요? 우리 8절과 또 9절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가 제외된 상태에서 한쪽 이야기만 듣고 해무가 진행이 됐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우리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굉장히 감정이 치닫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는 한 사람도 들어가지 말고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이 문제를 완벽하게 결론이 낸 다음에 우리가 기브아 족속 사람들을 치러 가자라고 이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10절 말씀 가운데 보면 10분의 1 정도를 뽑게 되는데 우리 10절을 한번 읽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재판이 이루어질 때는 양진영, 원고가 피고가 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어야 되고, 또 만약에 한 진영이 빠지게 되었을 때 한쪽 전체적인 이야기의 전말을 듣지 못하게 될 때는 결과는 굉장히 감정적으로 처리가 되고 이스라엘 지파 전체가 한쪽 지파가 전멸할 수 있는 비극적인 상황이 드러나게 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40만의 군대가 미스바에 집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베냐민 지파는 나중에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기가 참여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치고 징계하겠다라고 하는 형식으로만 베냐민 지파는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베냐민 지파 안에서도 아, 이거 우리가 잘못했구나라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야 되는데 회개가 일어나기도 전에 40만 명이 준비되어 있다는 소식을 나중에 듣게 되면 감정적으로 굉장히 격양이 될 것이고, 회개하고 싶은 마음들보다는 이거 우리가 맞서서 이 문제를 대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감정적 상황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문제는 <clears throat> 기브아 성읍의 문제는 베냐민 지파 내에서 해결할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크게 확산을 시켜서 지파 간의 문제로 전쟁이 몰고 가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몇 가지의 상황들은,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정확하게 따지기도 전에 감정이 우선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를 고립시키고 무조건 공격태세 40만 명의 칼을 빼는 사람들을 내세운 것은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공정하고 합리적인 판결을 내리지 못하도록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를 제외하고 미스바 총회를 연 것은 공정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살펴보면 레위인의 이 총회에 참석한 진술을 보면 알게 됩니다. 피고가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원고는 자기 회중들 앞에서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하게 됩니다. 사람은 항상 자기를 대변하는 일을 하죠. 정확하게 100% 자기를 대변하는 것은 사실은 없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상대방이 있으면 이것에서 그것이 아니다라고 반드시 반론을 제기하게끔 하는데, 반론을 제기할 상대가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한쪽 이야기를 듣게 되면 자기 이야기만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우리가 그 내용을 우리 4절과 7절까지 내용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내용들을 보면 그럴싸한데 빠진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빠졌습니까? 첩에 대한 이야기죠. 자기 아내. 그 사람들이 완벽하게 잘못된 상황이 맞는데 이 상황이 일어나게 되는 그 문제는 여러분, 소리가 나는 것은 한쪽만 있으면 절대로 소리가 안 납니다. 소리는 박수가 쳐야지만 일어나게 되는데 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첩에 대해서 사실은 왜 일어났을까요? 레위인이 첩을 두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첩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빠지게 되고 그냥 내 아내가 바깥에 나갔다.
그리고 사실 바깥에 나간 것이 아니라 자기가 살고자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내를 바깥으로 내던지고 문을 잠그고, 그러니까 밤새도록 윤관을 당하고 죽었는데, 이러한 세부한 상황은 설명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당한 억울한 일들만을 호소하게 되고 그것을 나누어서 12부분 나누어 보내게 되니까 감정의 상황만 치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에게 불리한 쪽은 감추고 유리한 쪽만 드러내게 되었죠. 그러니까 기브아 사람들은 정말로 괴이한 짓을 한 사람들이다. 반드시 응징해야 된다. 그런 형태가 드러나니까 40만 명의 칼을 빼는 보병이 바깥에 준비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 총회는 진행이 되고, 이러한 상황은 굉장히 감정적으로 불편하고 또 우리 베냐민 지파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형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니까 이 일들을 듣고 베냐민 지파 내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그 사람들을 내어놓으라고 하니까 베냐민 지파는 이 기브아 사람들을 내어놓지 않고 오히려 보호하는 형식을 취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전쟁을 불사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일어나게 되는데, 오늘 16절까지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베냐민 지파에서는 회개하기보다는 전쟁을 해서라도 우리가 이 문제를 또 지켜내겠다라고 하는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 안에서 칼을 빼는 사람들이 26,000명이 모이게 되고, 또 특별하게 오른 왼쪽 왼손잡이 사람들이 또 드러나게 되는데, 우리 한 말씀을 한번 볼까요? 20장 물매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이 또 모이게 되는데 15절과 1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그러니까 26,000명은 보병이고 700명은 뭡니까? 물매로 돌을 던지는 사람. 오늘날로 치면 여러분 물매 있지 않습니까? 물매는 거리를 두고 근접 사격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물매로 돌을 던지고 돌 하나 던지면 사람이 직접 근접 사격을 해야 되는데 원거리에서 돌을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이게 화력이 훨씬 더 좋은 거거든요. 이런 사람이 700명이 있다는 겁니다.
베냐민 지파, 베냐민이라는 이름 뜻은 오른손잡이라는 뜻입니다. 오른손잡이인데 왼손까지 쓸 수 있는 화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700명은 어떻게 보면 700명에서 7,000명 이상을 대응할 수 있는, 한 사람에서 자기 10배를 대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또 700명 정도가 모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것은, 문제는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생길 수가 있습니다. 공동체 가운데 문제가 생길 때, 내게 문제가 생길 때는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조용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이 문제를 굉장히 사건의 전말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이전에 드러난 결과만을 보고 공동체가 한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 조용히 문제를 최소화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지파 전체, 나라 전체의 문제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들을 보면 반드시 드러나는 것이 선동에 관한 문제이죠. 여러분, 선동이라는 부분들은 자세히 잘 보아야 됩니다. 한 사람이 만들어내는 말에 의해서 전체가 다 일어나게 되는 선동에 관한 부분들은 반드시 전쟁과 직결될 만큼 큰 비극을 일으키게 됩니다. 선동은 감정이 엄청 자극되는 거거든요. 한 레위 지파의 사람이 시신을 12조각을 내어서 보낸 이 상황은 이스라엘 전체를 감정적으로 선동하게 만들었고, 결국은 오늘 본문은 읽지 않았지만 이후의 상황 가운데 보면 이스라엘 지파 간의 민족 간의 전쟁으로 또 들어가게 되어서, 물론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응징이 되는 징계의 결과에 관한 부분은 있지만도 한 지파, 하나님께서 만드신 한 지파를 감정적 소모에 의해서 완전히 괴멸시키게 되는 그런 결과로 비극으로 낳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는 은혜롭고 또 지혜롭게 풀어야 합니다. 직접 관련된 사람들은 물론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과 또 자기 자신마저도 비극적으로 몰고 가는 어리석은 선택이 우리는 되지 아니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때 항상 전체를 같이 듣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가면 안 되고 정상적으로 차근차근. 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조금씩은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소송에 관한 문제가 빨리 진행되는 데도 잘 없어요. 외국은 문제가 한번 법원에 소송을 하게 되면 몇 년씩 걸리게 됩니다. 몇 년씩. 사실 이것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길게 간다라고 하는 것은 조급증이 나지만도 너무 길게 가니까 하다가 돈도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리 그냥 포기하고 같이 살든지 아니면 차근차근 이 문제를 해결하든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문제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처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짧게 감정적으로 문제를 처리하려다 보면 문제는 해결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많은 경우가 감정적이고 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천천히 그리고 침착하게 그리고 상방의 이야기를 모두 들을 수 있는 태도를 가지고 우리의 가정의 문제나 우리 공동체의 문제를 대응하고 대면할 수 있는 지혜롭고 은혜롭게 모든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